안녕하십니까, 오션팔팔입니다. 아, 오랜만에 영상으로 찾아뵙습니다. 아, 최근에 낚시를 거의 못 갔어요. 오랜만에 바다로 나와 있습니다. 뛰는 듯한 햇볕이 장렬하는 아주 더운 날씨입니다. 자, 여기는 군산입니다. 칠월 십일 일요일 군산 비응항에서 스카이호 독배로 출조를 나와 있습니다. 어느 정도 기간을 두고 준비한 동출입니다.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고 처음으로 정기 출조를 진행했습니다. 구독자와 함께하는 타이라바 동출 오션팔팔 FISHING TV 정기 출조를 나와 있습니다. 저 포함해서 스무 명의 구독자 회원님들께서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즐겁게 낚시도 하고 서로 소통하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오늘은 제 낚시 영상보다는 구독자분들의 영상을 한번 다양하게 담아보겠습니다. 오션팔팔 FISHING TV 정기 출조 가보시죠. 오, 참돔!
오, 참돔 이렇게 오고 군산 참돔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아, 군산 스카이호 미, 민어포인트에서 나온 수고하셨습니다.
왼, 왼쪽으로 가요. 다 올라오면.
오늘의 참돔 첫수 유영수님, 해가 뜨지 않았는데 오늘의 첫수가 올라옵니다. 오케이.
오. 아, 감사합니다.
오늘의 첫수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수고하며.
네. 뭐 이제 첫수쯤은 당연하다 이런 거야?
<laughs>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자, 유영수님의 참돔 첫수로 오늘 정기 출조 시작하겠습니다.
오. 룸핑이 아니고 이거 일도 나이 먹으니까 어떤
나이스. 오, 사이즈 좋다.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벌써 털어. 여기서 잘 낚싯대만 조심하고. 어, 잘, 잘. 어디 왔어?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상해요.
자, 어디서 왔어요?
저요? 저 바닥에서 다섯 바퀴요.
바닥에서 다섯 바퀴 입질. 상당히 어려 보이는데 몇 년생이십니까?
저요 공육 년생이요.
공육 년생이 몇 살이죠?
저 열일곱 살이요.
열일곱 살! 와, 타이라바 낚시 얼마나 했어요?
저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했어요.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네.
이것도 참돔인데?
와. 자, 지금 더블 히트 앞쪽에도 또 참돔이 왔습니다. 아, 군산 참돔 잘 나오는구만.
와, 사이즈 괜찮다.
오, 괜찮다. 어, 육자, 육자. 자, 오자 정도 되는 군산 참돔. 아, 군산 참돔 잘 나오네요.
군산 참돔입니다.
자, 이거, 이거 잡은 거 몇 번이요? 번호.
이 번이요.
나이스 히트!
오케이.
고기 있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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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더블 히트!
오케이, 고기 여기도 달려있네.
오케이. 오, 나이스, 나이스.
아, nice, nice. 그 한번 앞쪽으로 계속.
왔어, 왔어. 히트, 히트.
나이스!
자, 바닥권에서 리트리브를 쭉 일정하게 해주니까 가져갑니다. 자, 자, 빨리 하세요 여러분.
예, 사 번.
고기 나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어, 이거 잡았어?
응. 다 왔어요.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아, 광어야. 아, 광어야 또. 아,
와, 뭐야. 아, 그래도 사이즈 좋네.
아, 여러분 광어였습니다. 오케이. 자, 여기는 군산의 민어 포인트를 잠시 들렀습니다. 어, 몇, 미, 몇 미터 남았어요?
백 미터 날려가지고 팔십육 미터 남았어.
어, 엄청나네. 민어 같아. 어. 사이즈는 조금 작은데 민어 같아. 민어 포인트 간다 하더니 진짜 민어네? <laughs> 스카이 선장님의 민어 포인트랍니다. 아, 이거 지금 민어 같은데. 뭐야?
참돔이 참돔.
참돔이야?
참돔, 참돔.
어, 참돔.
어, 참돔이 이렇게 올라와? 와, 나이스.
사이즈 좋다. 어, 좋다.
너무 멀리 갔다. 나이스, 나이스. 축하드려요.
헬멧 갖고 올게, 잠깐만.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자, 참돔이 나왔습니다.
<laughs> 참돔하고 민어하고 같이 나온다 했잖아.
민어라고요?
민어일 수도 있어.
<laughs> 어, 민어 같다. 민어 같다. 예.
묵직한 것이. 아, 그렇다고 얼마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멈, 멈추면 쭉 지그시 들어주고. 오케이, 오케이.
오!
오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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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살짝. 잠깐만. 이렇게 해줘, 여기를. 야, 여기 좀. 내려가. 미끄러지잖아.
야, 군산 스카이호 민어 포인트에서 나온 민어입니다. 자, 두 분이서 같이 잡았어요. 아버지와 아들. 소감 한마디 해주십시오.
아, 손맛이 좋네요.
<laughs> 아버지가 걸고 아들이 올리고, 그죠?
생, 생전 처음이네요.
축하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와, 크다. 오늘 정기출조에서 나온 참돔입니다. 아, 많은 마리수는 아니지만 사이즈 준수하고, 그리고 광어, 그리고 지금 팔자가 넘는 대형 민어가 나왔습니다. 여름 보양식 민어 좋네요. 아유, 아닙니다. 다음에 또 할 테니까 또 와주세요.
고생 많이 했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예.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에 또 와주세요. 네. <laughs> 수고했어요, 형님. 형님, 바다 가는 것 같다, 이거. <laughs>
At the festival that we met at, where you were just a face.